일단 먼저 하고 싶은 말은요, 이 공연 하나를 준비하고 이거를 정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까지가 진짜 굉장히 긴 시간 그리고 또 어마어마한 많은 분들의 이 노력이 담겨 있다는 걸 정말 매 콘서트를 할 때마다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야 뭐 그냥 정말 예쁘게 멋있게 만들어 주신 거에 그냥 저희가 올라와서 하기만 하는 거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보다 너무너무 수고하신 분들 너무 많은데요. 일단 저희 매니저 형들에게 정말 저희 잘 케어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얘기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멋진 공연을 연출해 주신 우리 리노와 우리 보람 누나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진짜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와주신 이수환 선생님을 비롯한 우리 SM타운 가족 여러분들 항상 진짜 큰 힘이 돼주시거든요, 늘. 네, 그래서 감사하다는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드림메이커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SM.
했어. SM 했어.
SM 빼먹으면 안 돼.
아니, 두 번 하면 안 돼서 한 번만 했어.
알았어.
진짜로 저희가 이제 굉장히 오랜 시간 준비했다고 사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뭐 몸이 당연히 베스트 컨디션이 항상 아닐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참, 어쩔 땐 진짜 힘들다, 이게 되게 쉬운 게 아니구나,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사실 아까 Trigger the Fever를 하는데 문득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옆에 딱 봤는데 멤버들 춤추는 모습을 보는데
이동
진짜 쉽지 않은데 저는 진짜 멤버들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모든 거. 진짜 같이 행복하고 싶어서, 제가 조금이라도 진짜 힘이 돼주고 싶어서, 제가 이 큰 공연장을 어떻게 혼자 할 수 있겠어요. 진짜 여기 있는 우리 멤버들 덕분에 하는 건데, 진짜 너무 행복하다는 생각과 감사한 마음으로 앞으로도 저희 NCT 드림으로서 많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계속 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 오시면.